안녕하세요, 이자반입니다. 오늘은 부산 여행 이틀차고요. 보시다시피 저는 오늘 사직야구장 직관을 갑니다. 자, 지금 있는 곳은 여기 해운대인데 호텔에서 너무 잠을 잘 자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무튼 이렇게 부산에서 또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니까 참 기분이 배고파요. 그래도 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선캡이 날아갈 것 같은데? 오늘 아직 햇빛이 없으니까 선캡은 들고 가겠습니다. 와, 진짜 감탄만 나온다 진짜. 제가 부산에 올 때마다 꼭 먹는 음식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부산에서 유명한 밀면이에요. 근데 그 수많은 밀면 가게 중에서도 해운대밀면. 이야,
하나, 둘, 셋. One, two. 하나, 둘, 셋. One, two. <laughs>
맛이 변함이 없어요. 5년 전인가 왔는데 저는 야채 익힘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되게 even하게 밀면이 잘 뽑혔어요. 아, 맛있었습니다. 8,000원은 조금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조심 조심.
틱톡은 143명 때부터 진짜 대박이죠?
왜? 그 찐인데? <laughs> 아니, 틱톡 진짜 찐인데 그때는? 그래가지고 옆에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laughs> 아니, 얼굴 생각보다 더 크지 않아요, 저?
아니요?
괜찮아요?
전혀요? 아니 실물이 5,000명.
아, 내 틱톡 143명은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좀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제 영상 재밌어요, 근데?
진짜 진짜 재밌어요. 빵 좋아하시잖아요.
빵 좋아하죠?
저기 옵스 있거든요.
네.
저기 맛있어요.
혈빵 스파이크 또 맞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 저 이거 좀 쓸게요.
네네네.
햇빛 조심해야 돼가지고.
애플파이, 아 애플파이 못 참죠. 애플 드셔야죠.
아유, 먹어야죠. 애플파이. 또 뭐 먹고 싶어요?
전 다 좋아해 상관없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젤리를 받았고요. 신기하네. 근데 제가 여기 시장길을 걸어오면서 봐둔 게 있어요. 일단 그걸 먹고 디저트로 애플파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
맞다, 재밌다.
너무 맛있어. 실장님 추천으로 간 떡볶이집인데 맛있었어요. 맛있는데 그렇게까지 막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실장님. 근데 묘하게 좀 알싸한 맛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도 어묵이 좀 even하게 익은 것 같아서 한국인의 생존입니다. 이야, 날씨가 그냥 오늘 이건 뭐야? 머리 때리기 대회? 아, 멍 때리기 대회. 아, 미안합니다. 아, 눈이 안 보여가지고 선캡을 써가지고 좀 못해요. 왜 why? 멍 때릴 때 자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오늘 진짜 날씨
날씨가 끝내줍니다.
자, 구독자분 추천 부산 빵 맛집 옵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앉아서 먹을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걸어다니면서 길빵 칠게요. 와, 안 흘리게 다 받치고 있어요. 와, 이렇게 진한 애플파이 처음 먹어봐. 저는 이제 제가 응원하는 야구팀 롯데자이언츠의 올해 마지막 경기를 보러 사직야구장으로 갑니다. 사실 지금 시간이 12시 40분이고 방금 나오다가 이 선캡이 날아갔거든요. 차가 밟을 뻔했는데 멈춰주셔가지고 선캡은 부산에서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다 날아갑니다. 길은 모르는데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릴까? 롯데 홈, 롯데자이언츠의 HOME 홈그라운드 이자반이 왔습니다. 승리 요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해운대에 나오는 그 봉다리 머리띠 그건가? 아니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우와, 사직 왔습니다. 실감이 안 나네. 아니 이게 온라인에서 품절이거든요? 아, 살짝 탐나네. <laughs> 저 아세요? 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아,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하게 뭘 많이 받았고, 이 줄이 새우튀김 줄이래요. 사직에서 제일 유명한 먹거리 중에 하나라고 해가지고 먹어봐야겠죠. 그래도 기다려보겠습니다. 줄이 안 줄어들거든요? 쉬는 시간에 사야겠다. 오케이. 야, 볼게요. 고승민. 데이식스? 합격. 와, 살벌하다 살벌해. 헤헤, 까비. 역시 간지. 역시 간지. 아, 근데 공격 때 응원하기가 너무 부끄러운데? 아.
제발. 아, 까비. 고승민 너 잘해. 사이픈 듯한 남자야. 정신 차려 고승민. 기가 막히다 고승민. 고승민 너 재능 있어? 박단비는 캐리입니다. 든든해 반즈. 아, 반즈 쓰리볼 뭐야. 무너지지 마 반즈. 반즈 볼넷은 안 돼. 진짜 안 된다. 바로 수사. 준우 형. 아, 준우 형 좋았어. 초구에 던지는. 나온다 슈퍼스타. 진짜 명곡이다 진짜. 괜찮아, 풀카운트 좋아, 풀카운트 좋아. 사직의 만은 다르다. 잠시만요. 넉넉하세요 지금. 박승욱 보여줄 때였어 박승욱. 와, 오늘 볼 잘 봐. 볼 잘 참아. 오늘 하이패스볼 잘 참고 있어 지금. 좋아 박승욱. 박승욱 매의 눈이야. 너 미호크야. 정목은 제발.
고근이 형. 고근이 형 뭐해? 좋됐다. 반대 좋아, 반대 좋아. 역시 반지. 반지는 안심이 돼요. 우리 팀 투수 중에 안심이 되는 사람이 많이 없는데 반지 잘해. 반지 맛있게 해. 반지 맛집은 아니고 반지 잘해. 왔다 왔다. 200안타 200안타. 역권 뺏어. 와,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와. 레이예스 안타 홈런. 아, 레이예스 안타. 이걸 내 눈으로 보다니. 배고프다? 저도 없어요. 달려보자, 달려보자. 아, 준이 형 볼래? 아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와, 미쳤다. 와. 심장병 오는데요. 기아 투수 교체 나왔거든요. 너네 어떻게 막을 건데? 우리 팀 마지막 경기 어떻게 막을 건데?
승리 위하여 힘차게 외치자. 우리가 누구? 최강 롯데. 승리는 누구? 최강 롯데. 롯데의 황성빈 안타 안타 롯데 황성빈 황성빈.
아, 쉽지 않다. 아, 빈이 형. 아, 빈이 형. 와, 이대만타 왔어, 우리 형? 여권 내놓고 가.
배달의 민족 주문.
뭔데 이렇게 소리 질러? 뭔데? 아, 이렇게 쳤네. 아, 3루? 3루타를 못 봤네. 아, 이건 안 돼. 이건 다음 턴에 볼게. 다음 턴. 역시 캐팅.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나승엽 안타. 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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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승엽이 형. 동갑 아니야. 형이야, 형. 뭐야, 버블 뭐야, 버블 뭐야. 너 내 마음을 울렸다. 우리 형, 형이야. 뭐야, 뭐야, 뭐야. 이때 나가서 새우를 사올게요, 그냥. 볼 걸 그랬나? 좀 아쉽긴 하다. 데이식스 콘서트 갈게요. 아니, 6대0에서 사러 나온 동안 6대5가 됐어요.
와, 너무 맛있다.
와, 이게 한다.
뭐야?
그래서 나 철거리 시켰는데.
아, 김도영 나왔다. 김도영도 긴장해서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좀 피곤해.
와, 진짜 미친다, 진짜로. 블레시야?
와, 언제까지 바쁘냐. 투수가 몇 명이야? 뭐 30명이야? 투수만 한중대야?
정신 차려. 여기서 레이예스 첫 타자 출루하고 레이예스가 안타를 치는 거는 기세가 남달라져요. 무조건 쳐야 돼. 베스트 시나리오야 저거. 아.
롯데 윤동이 세리라 안타 세리라 최강 롯데 자이언츠 윤동이.
아, 너무 아깝다.
롯데 박수 안타가.
끝났습니다. 고생했다 그래도. 아유. 오른쪽 왼쪽 뛰어! 최강 롯데. 기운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시간은 밤 10시 10분이고요. 역전패를 당하니까 진이 확 빠지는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집에 갈 텐데, 마지막 경기라 그런지 그 게임 끝나고 영상 같은 거 틀어주고 뭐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되게 많이 우시더라고요. 제 앞뒤 좌우로. 그래서 그거 보면서 좀 기분이 묘했습니다. 저도 부산에 살았으면 그만큼 좀 진심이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사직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셨는데 뭐 주신 선물이나 그냥 알아봐 주시는 것 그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감개무량하네요. 제가 이런 존재가 됐다는 게. 근데 오글거려서 그만하고요. 배고파요. 근데 여전히 배고파요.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 장소는 미정. 모릅니다.
바라보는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뭐야? 하고 어떻게 그런 얘기를 안 했지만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
아, 잘 먹었다. 저는 물회를 먹고 나왔는데 할매국밥이 보이네요. 단짠단짠에 이어서 찬뜨찬뜨? 차가운 음식 먹고 뜨거운 음식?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힘든 게 아까 배고파서 힘들었던 건가? 는 아니고요. 굉장히 피곤하고 졸린데 물회가 갑자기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물회를 먹었습니다. 원래 광안리 가서 광안리 밤바다를 좀 구경하려고 했는데 사직야구장에서 알아봐 주신 분들이 선물을 주신 덕분에 감사하게도 가방이 되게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와, 광안리 절대 못 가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해운대 캡슐 호텔 와서 짐 풀고 나와서 먹은 겁니다. 12,000원짜리 물회와 8,500원짜리 소고기국밥 맛있습니다. 예, 맛있고. 제가 이분하게 이거 야구 롯데 또 못 본다니까 그게 너무 아쉬워요. 우리 팀 가려고 가면 얼마나 행복할까? 아무튼 야구도 보고 부산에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도 만나고 선물도 많이 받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나중에 한번 길게 오고 싶어요. 길게 와서 이 좀 야구 시즌에 와서 야구를 좀 많이 보든 이것저것 좀 길게 머물면서 부산에 대해 확실히 좀 알아가는 기회가 되든, 이번 짧은 여행에서는 아쉬움을 좀 남기고 돌아간 다음에 다음 여행에서 이제 약간 오버워치의 루시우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루시우 모드로
오, 제대로 놀아보자.
<laughs> 얼른 들어가서 DB 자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 먹을 걸 너무 많이 주셨어. 나 진짜 나 살 빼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도 감사합니다. 받은 게 하리보, 뭐 젤리, 원피스 루피, 빵 진짜 많이 받았어. 휘낭시에 유후 유. 이것저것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끝.